이 기름들을 사용하실 때 이제 기름들을 잘못 넣다 보니까 자꾸 이물질로 인해서 연료 펌프가 망가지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이 되다 보니까 같은차 다른느낌. 안녕하세요, 오토인입니다. 자, 오늘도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포터 이브이 차량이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기 위해서 당사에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십사 년도 출고 차량이고요. 영동에서 택배를 하시는 차주분께서 택배 영업을 하면서 겨울에 추워지면서 줄어드는 배터리 양과 하루 종일 차를 운행을 하면서 영업을 하는데 택배를 운송하는 데 있어서 한계점에 다다르셔서 자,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시려고 각방으로 알아보시다가 당사 채널을 보시고 베바스토 제품으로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작업 전에 차량하고 장착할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리터짜리 연료통이고요. 자, 이렇게 스탠 케이스를 이용을 해서 안전하게 장착할 수 있게 작업을 해드릴 거고요. 자, 미리 조립을 해놨습니다. 베바스토 버너 본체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저희가 적용을 해드리는 업그레이드된 필터입니다. 자, 기존에 연료 펌프에 베바스토 연료 필터 하나를 써서 사용을 했었는데, 이 기름들을 사용하실 때 이제 기름들을 잘못 넣다 보니까 자꾸 이물질로 인해서 연료 펌프가 망가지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이 되다 보니까 미리 저희가 필터를 하나 더 적용을 해가지고 이 부분을 보강을 해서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자, 추가로 장착할 연료 필터고요. 원래 제품에 들어있는 베바스토 연료 필터입니다. 연료 펌프고요. 자, 이렇게 작업 준비 미리 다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디지털 스위치로 작업 들어갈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디지털 스위치 장착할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 쪽 안쪽으로 연료 펌프 장착할 거고요. 이 자리에 기름 탱크를 설치할 겁니다. 자, 그리고 시동 배터리, 이 자리에 시동 배터리에 메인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할 거고요. 자, 당사를 믿고 작업을 맡겨주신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자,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부터는 새로 업그레이드된 브라켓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거고요. 좀 더 연료 계통에서, 어, 찌꺼기나 이런 것들이 유-, 연료 펌프로 유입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연료 필터 하나 더 보강 작업해서 사용하시는데 어떤 불량이라든가 이런 게 발생이 되지 않도록 더 철저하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이 완성이 되면 완성이 된 차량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터 이브이 차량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장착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시동 배터리에 메인 전원을 플러스를 따가서 연결했고요. 자, 보시면 안전을 위해서 퓨즈 블록을 하나 장착을 했고, 자, 이번 작업 차량부터는 기존의 전원단이 좀 추울 때 약한 것 같아서 팔 게이지 전원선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저전압이 걸리는 거를 원천적으로 차단시켰습니다. 자, 요게 십 리터짜리 연료 탱크입니다. 자, 이렇게 전용 브라켓을 이용을 해서 자, 순정 아닌 순정 같은 느낌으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바람이 나오는 환풍구, 베바스토 본체, 버너 본체입니다. 자, 그리고 작업 완료됐을 때 모든 조립이 끝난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제 어디에 어떻게 설치가 되어 있는지 궁금하시다고 그래서 일단 저희들이 조립하기 전에 이번에는 만들어져 있는 작업이 완료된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바스토 본체는 이 안에 전용 브라켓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외형상으로 볼 때는 아무 표시가 안 되게 순정 같은 느낌으로 포터 차량은 장착이 됩니다. 자, 봉고 차량은 이런 식으로 공간이 없어서 저희가 이제 브라켓이나 이런 걸 제작을 할 수가 없어서 외부에 이렇게 바닥에 노출하는 형태로 작업을 했잖아요. 포터 이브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순정 같은 느낌으로 작업이 될 수 있게 완벽하게 이렇게 시공이 가능하세요. 자, 요거는 항상 같은 자리에 어디서 작업을 하든지 간에 똑같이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연료 펌프, 자, 연료 필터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저 자리에 저렇게 항상 똑같이 장착을 합니다. 자, 앞에 보시면 이 자리를 타공을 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 요거는 버너의 흡입구, 버너 흡입구 쪽에 공기 공급하는 필터고요. 자, 요거는 마후라 배기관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마후라는 이 자리에 이렇게 설치해서 이렇게 나가게 이렇게 설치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쪽에 자, 연료 필터 요거를 하나 더 연료 탱크에서 펌프로 올라가는 요 라인에 하나 추가로 장착을 해가지고 혹시나 기름이 어 뭐 잘못됐을 때 어 연료 펌프가 망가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포터 이브이 차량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장착 완료돼서 완성이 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겨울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전기차들이 모순이긴 하지만 이렇게 별도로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해서 따뜻하게 겨울을 나시고 영업하는데 도움이 되신다고 합니다.
자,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의 모든 궁금증, 설치 관련된 사항들 문의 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영동에서 택배를 하고 계신 사장님이십니다. 이 시간 이후로는 추워서 고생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당사에서 올려드린 자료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토인이었습니다.